그날 12.12로 끝난 게 아니고 전국적인 장악력을, 통제력을 갖기 위해서 계엄 확대했는데 거기에 저항하는 광주가 있는 거예요. 5월 18일. 김대중, YS 이런 사람들을 체포해버린 상황에서 광주의 시민들이 무기를 들고 싸운 거예요.
체포해 저항.
예. 근데 이게 어떤 결과를 낳는지 그로부터 7년 뒤에 87 6월 항쟁이 벌어져요.
네.
명동 일대에서 수천 명의 시민들이 모여가지고 계속 진격투쟁을 하고, 그러니까 전두환 땅들이 무력 진압을 하기로 결정을 했었대요.
아, 어, 그죠.
근데 그 광주 항쟁 때 진압군으로 들어갔었던 그 부대장들이 광주구 장악하는데 몇 명 죽었는지 아냐 이러면서 막 저항하더래요.
음,
지금 민주주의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건 87년 6월 항쟁 성공이 있었던 건데, 그 성공을 5월 광주에서 마지막까지 총 들고 저항했던 수백 명의 시민군들, 그리고 그때 희생됐던 분들이 그 세월을 건너뛰어서 그 6월 항쟁을 지켜줬던 거죠.
아, 음, 그렇죠. 네, 시민들.
이게 좀 놀랍지 않아요?
아, 놀라운.
예, 우리가 빚을 지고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그래서.